네, 반갑습니다. 산골짜기TV 홍근대 목사입니다. 오늘은 방언을 잘 못하시는 분들, 또 잘 안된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짤막하게 몇 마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을 참고로 해서 쭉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십사 장을 한번 읽으시고 들으시면 좋겠고, 또 듣고 나서 한번 또 읽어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방언을 우리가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되는 분들이 있죠. 그래서 괜히 속상하고 또 뭐 몇 년 동안 혹은 뭐 십 년 넘게 방언의 은사를 구하고 있는데 잘 안 되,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어, 그러면 나는 영적으로 뭔가 굉장히 큰 손해를 보고 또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는 않다. 왜냐하면 방언은 여러 가지 은사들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어떤 특별한 점이 있죠. 그런데 모든 은사는 다 특별한 점이 있고, 또 은사는 서로 보완되게 돼 있고, 또 여러 가지 유익을 위해서 주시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약점도 아시고 또 그런 것들을 보충할 수 있는 것들을 충분히 많이 허락을 해 주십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유념하면서 하나님이 하나에만 다 올인해서 이거 안 되면 너무 이거 안 되는 거야 라고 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치유를 한번 예를 들어서 보면 질병의 치유를 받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치유 은사를 통해서 받는 거, 예, 초자연적으로 받는 거 좋죠. 그리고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여러 사람들의 합심 기도를 통해서도 받을 수 있습니다. 또는 의사나 약을 통해서 의학적인 도움을 통해서 고침을 받을 수도 있는 것이죠. 또 민간요법이나 운동이나 물리치료를 통해서도 가능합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활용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 역사들이죠. 그래서 어느 것 하나만 절대적이다, 이것만이 하나님의 은사다, 능력이다, 이렇게 볼 수 없는 것이죠. 다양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건강하게 하십니다. 요는 하나님은 우리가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신다 하는 것이 중요한 요점이 되는 것이죠. 그 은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은사들을 주시느냐? 교회의 덕을 세우고 또 우리 자신이 그 안에서 성장해 가도록, 자라가도록 배려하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은사는 그런 관점, 그런 목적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방언의 은사도 자기의 덕을 세우고 또 다른 사람의 덕을 세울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전적으로 자기 것을, 자기의 덕을 세우기 위한 것이지만 그것이 통역이 되면 다른 사람의 덕을 세우고 교회를 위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 것이 방언의 은사입니다. 그 여기서 우리가 힌트를 얻는다면, 그럼 자기의 덕을 세우는 것이 방언만 있는 것이냐? 그렇지 않죠. 또 다른 사람의 덕을 세우는 것이 방언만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은사는 충분히 보충될 수 있다. 이걸 우리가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먼저는 자기의 덕을 세우는 부분을 생각해 보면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해지는 것, 이런 것이 가장 기본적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고 하는 것은 방언을 하거나 못하거나 아무 상관없이 자기를 세우는 가장 중요한 그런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 방언의 은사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성령으로 영감을 받고 내가 기도하는 동안에 주시는 말들을 통해서 계속 한국말로 기도할 때도 방언과 방불한 기도를 할 수가 있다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사람을 위해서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한국말로 기도하는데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이 막 기도로서 나오게 됩니다. 그런 경험들은 다 기도하시다 보면 되게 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데도 내가 알지 못했던 내용들을 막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비단 방언으로만이 아니라 방언이 아니라도 영감으로서 성령이 주시는 감동으로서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또 유념하고 감사하면서 잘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세우는 방법이 뭐 한두 가지만 있는 게 아니죠. 그 세례와 성찬과 또 성도의 교제와 말씀을 듣는 것과 이 모든 것이 다 자기를 세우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충분히 활용하면 내가 방언을 못해서 어떤 열등감을 가질 필요는 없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요즘 세대는 이제 미디어가 많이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선지자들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선지자들의 메시지도 그냥 시대적인 것만이 아니라 개인을 세워주고 깨우쳐주는 그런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것들을 유념해서 잘 들으시면은 방언이 줄 수 있는 큰 유익을 선지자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활용하셔서 자기를 세워나가시면 예, 방언과 방불한 그런 충분한 유익을 누릴 수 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또 방언의 특별한 점이 있기 때문에 늘 사모하시면서 또 그렇게 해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방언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방언을 받을 수 있는가, 어떻게 방언을 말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말씀을 먼저 드리는 것은 방언이라는 것이 꼭 어떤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어떤 방법을 통해서 받을 수 있다는 절대적인 그런 건 없기 때문에, 또 그걸 할 수 있다는 절대적인 방법은 아니기 때문에 어 먼저 다른 것을 통해서도 충분히 가능하다, 좀 마음을 편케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것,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은 방언이 통역이 되지 않는다면은 예언하는 자만 못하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것은 다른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이해를 해야 유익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일만 마디 방언보다 깨달은 마음으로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이 더 유익하다. 예. 어, 그게 더 낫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에 있어서는 오히려 예언을 사모하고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함으로써 훨씬 더 교회를 유익하게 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우리가 예언가로서 뭐 사람들에게 뭐 특별한 예언을 해주려고 하는 것보다는 평소에 사용하는 언어, 위로하는 말들, 격려하는 말들, 이런 것들을 정말 소금으로 고르게 함같이 성령 안에서 말하려고 하고 기도하면서 말하려고 하고, 이렇게 할 때에 우리가 덕을 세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요즘은 이제 교회 안에서 예언의 은사가 많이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평소에 그냥 언어들을, 예언적인 언어를 사용하면 됩니다. 믿음으로 말을 하고 또 느헤미야처럼 잠깐 기도하고 다른 사람에게 뭔가를 말해줄 수 있다면은 우리는 충분히 다른 사람의 덕을 세우는 그 예언의 은사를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기도할 때도 성령께서 주시는 영감을 따라서 기도하면 그게 바로 예언적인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언이 잘 안 된다고 해서 꽉 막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른 쪽으로도 충분히 이런 것들을 누리고 활용하고 세워갈 수 있도록 다양한 은사를 주셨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시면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언의 은사는 너희는 각 사람으로 유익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씩 하나씩 다 예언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담대함을 가지고 이미 우리는 성령 받은 사람은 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크거나 작거나 우리가 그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하면 계속 발전이 되는 거죠. 근육도 활용해야 굵어지는 것처럼 모든 것은 다 활용하기 나름입니다. 은사라고 해서 방언이나 예언이나 모든 것이 다 활용이 안 되면은 무용지물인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우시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다양한 방면으로 우리가 그 일들을, 그런 유익들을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해 주셨습니다. 그것들을 우리가 믿고, 아, 나 방언을 못해서 뭔가 안 되고 있다라는 생각보다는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이런 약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지만 충분히 이것들을 상쇄하고도 남을 그런 것들을 이미 주셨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고 내가 가진 것에 집중하셔서 잘 활용하시면 큰 유익이 있을 것이고 믿음과 모든 영적 생활에 있어서 큰 진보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